네, 안녕하십니까. 유월 삼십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밤 뉴욕 증시는 익일 개인 소비 지출로 추산된 물가지수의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지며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. 유럽중앙은행이 개최한 패널 토론에서 각 중앙은행장들이 매파적 발언을 연이어 공개한 점도 경계감을 자극했습니다. 파월 의장은 경기 침체 위험을 일부 감수하더라도 물가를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. 미 국채 금리의 경우 경기 침체 우려를 반영하며 장단기 모두 내림세를 나타냈고 더블유티아이 유가도 나흘 만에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며 백오 포인트 선을 넘어섰습니다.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영칠 퍼센트 내렸고 다우는 영 점 이칠 퍼센트 올랐습니다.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경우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하며 낙폭이 두드러졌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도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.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아마존은 일 점 오 퍼센트 전후의 오름세를 나타냈고 메타 플랫폼스는 이 점 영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반면 알파벳은 영 점 삼 퍼센트, 테슬라는 일 점 팔 퍼센트 내렸습니다. 가정용품 업체인 베드배스앤비욘드가 부정적인 분기 실적을 공개한 탓에 이십삼 점 육 퍼센트 급락했습니다. 급격한 인플레이션과 이로 인한 소비자들의 지출 패턴 변화가 실적 부진의 주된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. 전일 나이키도 부정적인 매출 전망으로 하락한 바 있습니다. 크루즈 업체 카니발은 주요 아이비가 목표가를 하향 조정하면서 십사 점 일 퍼센트 내렸습니다. 음식료 업체 제너럴 밀즈의 경우 성공적인 가격 인상 정책이 분기 실적에서 확인되며 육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이날은 미국 일 분기 지디피의 확정치가 함께 발표됐습니다. 당초 잠정치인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추가 하향 조정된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로 최종 집계됐습니다. 소비자 지출의 증가폭이 큰 폭 낮아진 반면 재고 투자의 비중은 당초보다 높아졌습니다. 이 분기 지디피도 마이너스를 기록하게 될 경우 미 경제는 기술적으로 경기 침체 판정이 가능하게 됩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헬스케어가 영 점 팔칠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그 다음으로 필수 소비재와 커뮤니케이션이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. 반면 에너지는 삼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며 부진했습니다. 이 분기가 마무리되면서 이제 시장 관심은 개별 기업의 실적에 맞춰질 전망입니다. 인플레이션에 대한 방어력이 높은 기업이 보다 주목받을 수 있겠습니다. 국내의 경우 자동차, 정유, 화학업종 등이 그 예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